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은 구매 대행을 의뢰하셨습니다. 그 저한테 이제 중고차를 세 대 정도 사신 고객님이 있는데 아반떼AD 중에서 이, 삼 년 정도 잔고장 없이 탈만한 차를 원하셨어요. 고객님의 조건에 맞는 차 중에서 일단 요 한 대를 골랐습니다. 요거 이 차는요, 아, 이천십팔 년식이고 삼만 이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밸류 플러스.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 상에는 나와 있는데, 솔직히 교환된 부분 있죠? 교환된 거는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신뢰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지금 이 차가 연식하고 키로수가 짧다라고 해도 이 차에 가지고 있는 조향장치라든지 현가장치, 뭐 동력장치나 제동장치 또는 뭐 주요 골격의 뭐 이런 것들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제가 믿지 않거든요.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저도 중고차 딜러지만 믿을 수 있는 건 믿고 믿지 않는 거는 안 믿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지금 확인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 차는 한 가지 조금 좀 당황스러웠었던 게, 지금 이 차를 여기까지 가져 나오기 전에 매매단지에서 시동을 걸었어요. 시동을 걸고, 시동을 걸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시운전을 하려고 차를 가지고 딱 나오는데 차에서 막 부앙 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악셀을 밟으면 마치 그 머플러 있죠, 배기 머플러가 터진 것 같은, 악셀을 밟으면 부앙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게 십팔 년식에 삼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완전 무사고인데 어떻게 그런 소리가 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소리가 저 뒤쪽에서 나는 게 아니라 이 앞쪽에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이게 흡기 소리가 아닌가. 왜냐면 예전에 제가 튜닝했을 때 흡기 필터도 튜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보시면 이게 이제 에어 필터거든요. 흡기 클리너. 예전에 저 자동차 튜닝 할 때는 이 흡기 클리너 쪽에 이제 오픈형 필터를 달아서 튜닝을 했어요. 지금은 이게 거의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전자식 throttle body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흡기 필터만으로는 이게 거의 이 성능을 발휘하지는 못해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보니까 얘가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빠져 있어요. 이게, 이게 덜렁덜렁하게. 그러니까 요 안으로 진공이 새면서 이 안으로 이게 꽝 하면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전 딜러가 한번 보셨대요. 다른 딜러분이 보셨는데 이제 요거 흡기 요거 빼고 이거 빼고 요렇게 하면서 한번 보신 거죠. 네, 보고 얘를 끝까지 딱 장착을 잘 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꽂아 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소리가 심하게 났습니다. 이런 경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악셀을 밟으면 배기 소음이나 이 엔진 소음이 크게 막 소리가 나니까 마치 자동차가 뭐가 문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좀 디테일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굉장히 잘 아는, 볼 줄 아는 딜러한테 차를 사셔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잠그고 다시 시운전을 했을 때는, 여기까지 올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지금 이 차는 제가 다시 한번 사고 유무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시운전을 하고 밑에 차량 하부까지 다시 한번 다 뜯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고 정확하게 판단해서 고객님한테 정보를 전해드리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 한번 같이 보시죠. 이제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로를 나와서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시운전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이질감이라든지 또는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저는 느끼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십팔 년식에 삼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자동차의 보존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별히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고속으로 좀 달려보고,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 구간이 있다 보니까 고속으로 좀 달려보고, 그 다음에 방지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넘어보면서 안에 현가장치 안에 고무 부싱류라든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보고, 그런 것들을 다 확인했을 때 문제가 없었을 경우 그때 이제 그 카센터 가져가서 리프트 떠보고 제가 직접 언더커버를 제거할 수 있는 부분은 제거해서 꼼꼼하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전혀 문제점이 없어요, 여러분. 그 제가 특히나 일 점 육 지디아이 차를 판매할 때는 knocking 소리에 가장 크게 유념을 하거든요. 그게 가장 심했던 게 초창기 아반떼 엠디, 그 다음에 더 뉴 아반떼 엠디도 엘에스피아이라는 저속 조기 점화에 의한 knocking 소리가 분명히 발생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아반떼 엠디에서 아반떼 에이디로 넘어오면서 그 저속 조기 점화는 확실히 많이 덜해졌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 힘 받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때 분명히 knocking 소리가 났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knocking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가 중고차다 보니까 그 전 차주가 어떻게 운전을 했는지에 따라서 지금 현재 상태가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좀 확인을 좀 해보고요. 시운전 할 때는 좀 급가속도 해보고 급제동도 해보고 약간 와일드하게 운전을 하는 편인데, 고 알피엠에서 한번 타이밍 벨트가 끊어진 적이 있어요. 예전에. 고 알피엠에서의 느낌도 어떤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지금 상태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 이대로 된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리프트 떠가지고 한번 밑에 차량 하부를 떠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다시 차량 하부를 떠보러 가겠습니다.
자, 오늘 아반떼AD 이천십팔 년식 삼만 이천 킬로미터 밸류 플러스 완전 무사고 이 차량의 그 구매 동행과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시운전도 하고 그 다음에 차량 하부까지 다 떠서 봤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이 자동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실은 특별히 어떻게 손을 대서 만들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그리고 엔진 미션 보증기간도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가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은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앞뒤 타이어, 그러니까 타이어 내짝의 상태가 전부 다 tread가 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전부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그 아까 자동차를 확인을 할 때 제가 다시 한번 그 사고 유무와 관련된 부분에서 확인을 했거든요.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게, 중고차와 관련해서 자동차 성능 기록부를 볼 때 우리 사고 유무와 관련된 부분은 솔직히 구십 퍼센트 정도 신뢰를 할 수 있거든요. 나중에 제가 그 부분에서 따로 한번 영상을 찍을 생각이 있는데, 사고 유무와 관련된 부분에서 실력이 조금 떨어지는 성능장이 있어요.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빠뜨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경력이 조금 오래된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보수 도장이라든지 차체 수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실제적으로 어떤 실무적인 경험이 있는 분들이나 자동차 성능에 좀 경험이 오래되신 분들은 그 포인트 하나를 보고 다른 부분까지 다 찾아가지고 이렇게 광범위하게 성능을 보는데, 실제적으로 이게 성능을 잘 못 보는 성능장들이 있어요. 다시 한번 꼼꼼히 다 한번 확인을 해서 이 차는 완전 무사고가 맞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의 골격 이런 부분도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 흡기 필터 있잖아요. 흡기 필터 박스 이 부분에 체결이 잘 되지 않아 가지고 흡기 소음이 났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 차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좀 의심스러웠는데, 근데 그 엔진 경고등이라든지 이런 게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 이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 이 부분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감마 엔진이 일 점 육 지디아이 감마 엔진이 여러분이 더 잘 아시는 것처럼 저속 조기 점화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 부분에서는 사실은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을 제가 찾지는 못했어요. 찾지 못했고, 그리고 지디아이 이 고압 펌프 누설, 그 다음에 이 타이밍 벨트 프론트 커버 요쪽에서의 누설, 그런 부분도 일일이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rocker arm 커버라든지 아니면 지금 흡기 매니폴드가 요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잖아요. 최근에 나오는 차들은 경량화 때문에 얘를 주물이나 이런 금속이 아닌 플라스틱, 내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내열 플라스틱 차들 같은 경우 엔진하고 이 헤드하고 접합되는 이 부분이 그 너무 기온이 너무 많이 오르거나 이러면 천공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의도치 않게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랬을 때는 좀 찐빠를 하거나 아니면 공 알피엠에서 좀 약간 좀 차가 좀 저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차는 누유는 전혀 없어요. 누유 전혀 없고 양쪽에 인사이드 멤버와 양쪽 사이드 패널 그리고 휠 하우스도 이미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 정도만 교환을 하고 타면 될 것 같아요. 이 차가 삼만 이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굳이 미션 오일 교환할 필요가 있냐, 그거 낭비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경차는 삼만에서 사만 킬로미터 정도가 되면 미션 오일이 거의 썩어 있어요. 그거 제가 나중에 다시 영상으로 찍겠습니다. 지금 이 차는 거의 무교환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게 육 단 미션이기 때문에 혹시 뭐 십만 킬로미터까지도 전혀 상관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만 킬로미터마다 한 번씩 교환해 주는 게 가장 좋고요. 이 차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구입한 다음에 오일을 교환하고 다시 내가 관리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미션 오일까지 무조건 교환을 할 겁니다. 그 돈을 받았어요. 받았기 때문에 엔진 오일, 미션 오일하고 이런 거 제가 다 교환을 해서 양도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특별히 제가 차를 꼼꼼하게 봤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 밑에 하부를 떠봤을 때 undercoating이 좀 두껍게 돼 있었습니다. 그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undercoating 같은 경우는 전 차주가 나와서 하셨는지 아니면 차를 양도 받을 때 영업사원이 서비스를 해줬는지는 모르겠지만 undercoating이 돼 있었고, 밑쪽에 들어있는 밑에 그 subframe 그쪽에서도 부식이라든지 방지턱을 심하게 넘으면 subframe이나 아니면 양쪽 현가 장치의 lower arm 쪽이 찌그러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전 차주가 얼마나 관리를 잘 못하고 방지턱을 세게 넘은지에 대해서도 그 부분이 좀 판가름이 나고요. 이게 잘 깨져요, 여러분. 범퍼 밑에 하단에 그 요 플라스틱 가니쉬 몰딩으로 된 이 플라스틱 카바가 좀 세게 다니거나 하면 이 플라스틱 카바가 다 갈리거나 부러지거나 그런데 아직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사실 때 중고차에 장착되어 있는 블랙박스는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직사광선을 이렇게 받기 때문에 안에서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요. 괜히 이거 장착되어 있다고 돈 더 많이 받고 돈 더 많이 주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중고차에서 블랙박스는 다시 내가 새 걸로 장착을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안에를 한번 볼까요? 안에 실내는 이렇게, 이쪽도 실내도 비닐 같은 거는 안 뜯은 것들도 많이 있어요. 음, 여기 보시면 특별히 이렇게 막 안 뜯은 흔적들도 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사람이 타가지고 막 이런데 도어 트림 같은데 이런데 기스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담배빵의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밸류 플러스가 아반떼 에이디에서는 밸류 플러스 모델이 인기가 가장 많아요. 왜냐하면 가장 합리적이고 꼭 필요한 옵션들만 이렇게 딱, 딱 집어넣었어요. 사실상 제가 이 차를 크게 리뷰할 필요가 사실 크게 없을 정도로 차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총평은 이걸로 마치고, 아마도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카센터로 가서 엔진오일 교환하고 미션오일 교환하고, 여기 오기 전에 제가 휘발유 오만 원씩 넣었거든요. 그 다음에 연료 첨가제를 넣었습니다. 그거 교환하고 자동차 정기검사가 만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 대전에서 자동차 정기검사까지 다 받아서 갖다 드리는 걸로, 제가 직접 탁송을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아마 진행이 끝날 것 같아요. 자, 아반떼 AD 이천십팔 년식 삼만 이천 킬로미터 밸류 플러스 구매 대행 영상 여기까지입니다.